안녕하세요. 설치작가 보라리입니다. 저는 이번에 17명의 예술가님들과 함께 공공미술 연잎 징검다리를 양천구 신정 잠수교에 구현했는데요. 연잎 징검다리는 잠수교 표면에 연잎을 닮은 징검다리 형상의 라이트 아트 작품인데요. 저 개인적으로 신정 잠수교는 되게 많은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모두 양천구에서 나왔는데요. 그동안 그 신정 잠수교와 그 하천공원은 저의 놀이터였고 제 사춘기 시절에 친구와 같은 장소였던 것 같아요. 저희 외할머니께서는 저희 어머니에게 개울가의 징검다리가 물에 잠기거든 개울가에 나가 놀지 말라고 하셨대요. 항상 신정 잠수교에서 나가서 놀던 저에게 저희 어머니도 잠수교가 물에 잠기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집에 오라고 말씀을 자주 하셨거든요. 이처럼 이렇게 비가 오면 잠기는 잠수교는요, 어머님의 걱정이 담겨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이번에 17명의 작가들과 작품을 같이 진행을 하면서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었는데요. 특히 공공미술의 의미, 그리고 그 중요성, 어떻게 하면 공공에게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작품을 제작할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갤러리나 미술관, 이런 화이트 큐브에서 작품을 선보이는 이전의 방식과는 좀 다르게 야외에 설치된 작품이다 보니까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 역시 예술, 미술에 대한 그 접근하는 어떤 시야가 넓어졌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장소 특성적인 미술 작품을 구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특히나 1년에 한두 번씩 침수가 되는 잠수교 위에 구현하는 작품이어서 기술적인 부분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요. 그리고 시민들의 동선에도 방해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작품 위치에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공사 과정에서는 먼저 조명의 틀을 제작을 했고요. 그렇게 제작된 틀을 가지고 밑그림을 그렸어요. 그렇게 밑그림을 그린 곳들을 아스팔트 굴착을 하고 거기에 조명을 심은 다음에 전선을 연결하고 마감 처리를 해서 작품을 완성을 하였습니다. 저의 연잎 징검다리는 조명이 들어와 어두운 강변에서도 시야 확보를 가능하게 한 작품인데요. 시민 여러분께서 제 작품을 통해서 안전하게 신정 잠수교를 이용하시고 또 어머님의 마음을 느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다리 이쁘게 해놨네.